안녕하세요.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2022년 양력 8월, 음력 7월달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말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말띠 분들은 음력 7월에는 별 다른 그런 해당 사항이 없어요. 합도 되지 않고 충도 되지 않고 흉살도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7월에는 큰 문제가 없는 무난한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무난하다는 것은 그냥 모든 것이 아무 일이 안 일어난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. 전체적으로 내가 나쁜 일을 하면 나쁜 벌을 받는 건 그건 순리죠. 하지만 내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좋은 거를 받는 그런 것도 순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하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열심히 하였느냐, 내가 어떻게 열심히 하지 못하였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무해무덕하다는 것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을 때 오히려 내가 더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럴 말띠분들은 음력 7월에 더욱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, 소득, 결실을 얻을 수 있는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무난하고 평탄한 운세일 때 잘못된 길을 선택하신다면 고통이 연속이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겠고요. 말띠분들은 자신의 일에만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이번 한 달 말띠분들 모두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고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. 고맙습니다.